세 번째 경우는 삼각함수가 코사인 또는 사인이 들어있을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 모양을 잘 보세요. 두 개를 합쳐서 결합으로 표시해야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만 쓰면 안 됩니다. 반드시 두 개를 한꺼번에 세트로 붙여서 써야 돼요. 자, 그래서 그런 예문을 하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우 RX가 세 번째 색깔 구별 없이 쓸게요. RX가 만약에 여기 써 있는 것처럼 K 그리고 코사인 오메가 X 하나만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특수해는 반드시 A 코사인 오메가 X 플러스 B 사인 오메가 X 이렇게 짝으로 같이 써야 됩니다. 라는 얘기예요. 얘가 코사인이라고 해서 코사인만 쓰면 안 됩니다. 반드시 쌍으로 같이 써야 돼요. 만약에 하나만 쓰게 되면은 모순이 나온다는 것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요 예문 갖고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가 그냥 2 코사인 x, 코사인 그냥 뭐 3x였더라 볼게요. 편의상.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제차 미방의 해는 아까 구했으니까 y는 yh는 이거 그냥 바로 쓸게요. yh는 이거 c1 e의 x승 플러스 c2 e의 2x승이었거든요. 그리고 우리는 오른쪽의 모양을 보니까 이와 같이 삼각함수가 돼 있어서 만약에 a 그리고 코사인 오메가 대신에 3을 쓰면 돼요. 자, 여기도 보세요. 여기 소문자 k인데 대문자 k하고 대문자 m을 썼다는 얘기는 똑같이 놓은 게 아니잖아요. 대신 오메가 부분은 똑같이 놓고 계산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대문자를 쓰고 코사인 3x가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b 그리고 사인 3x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반드시 두 개를 짝으로 같이 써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만 썼더라고 가정해 볼까요? 자, 이제 이렇게 놨더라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네들의 1계 및 2계 도함수를 구해봐야 되겠죠. 하나하나 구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대입을 했을 때 모순이 나온다는 것을 보임으로 해서 반드시 짝으로 같이 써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놨을 때 한번 미분해 볼까요? yp prime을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3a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고 합성함수 안에 것도 미분하면 3 나오잖아요. 이와 같이 됐고 yp2 prime은 이거 다시 미분하니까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 되고 합성함수 안에 것도 나오니까 마이너스 9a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이 세 개를 주어진 이 미방에다 모두 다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따라서 yp2 prime 마이너스 9a 코사인 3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yp prime이죠. 여기다 마이너스 3을 했으니까 플러스 9a 사인 3x, 그 다음에 y의 2배예요. y의 2배니까 여기다 2배를 해야 되겠죠? 2a 코사인 3x가 됐습니다. 플러스 2a 코사인 3x가 됐고요. 이 계산 결과가 뭐와 같아야 되냐면은 우변 2 코사인 3x와 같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잘 볼까요? 여기도 코사인이고 여기도 코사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도를 해보니까 얘네들을 계산해보니까 좌변을 다시 정도를 하니까 마이너스 9a 플러스 2a니까 마이너스 7a 코사인 3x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9a 사인 3x가 되는데 우변은 2 코사인 3x만 있죠. 얘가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 되려면 코사인 앞에 계수끼리 같아야 돼요. 그리고 사인 앞에 계수끼리 같아야 되는데 여기 사인이 없다는 얘기는 사인 앞에 계수가 0이었더라 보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사인 앞에 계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9a가 0이 나와야 되는데 이걸 통해서 보면 a가 마이너스 7분의 a, 얘를 보면 a가 0이 돼야 되잖아요. 그럴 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모순이 나왔습니다. 이런 모순이 왜 나왔을까 하고 봤더니 처음에 놓을 때 잘못 놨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그래서 우리는 미정계수법은요, 처음부터 해를 잘못 놓게 되면 이런 시행착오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항상 기본 규칙, 변형 규칙, 뭐 합의 규칙 이런 것들을 골고루 잘 학습을 해서 익혀둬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은 이 문제는 앞서 여기서 놓는 기본 규칙에 의해서 우변 RX가 비록 코사인만 있다 할지라도 여기에 짝으로 사인도 같이 넣어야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가 사인만 있다 할지라도 사인과 코사인을 한꺼번에 같이 써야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놓으면 모순이 안 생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yp를 미분합니다. 얘를 미분하니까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3x 합성함수 안에 거 또 미분하니까 3 나와서 3b와 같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얘를 또 미분하니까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3x 합성함수 안에 거 또 나오니까 9b와 같이 됐습니다. 자, 이제 이들 모두를 이 미방에다 대입을 하겠습니다. yp2'이죠. 마이너스 9a 그리고 코사인 3x 마이너스 9b 사인 3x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yp'의 3배, 마이너스 3배, 여기다 마이너스 3배 하니까 9a 사인 3x 마이너스 3배랬죠? 마이너스 9b 그리고 코사인 3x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y 여기다 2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2배를 하니까 2a 그 다음에 코사인 3x 2배를 하니까 2b 사인 3x와 같이 됐습니다. 이제 다 계산한 것이 우변 2 코사인 3x와 같아야 되겠네요. 좌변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변을 보면은 코사인 있는 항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 묶어 볼 거예요. 마이너스 7a가 되고 마이너스 9b 코사인 3x가 됐고, 자, 마찬가지로 이제는 사인이 있는 항을 또 묶어 볼까요? 사인이 있는 항들은 9a 이렇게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7b 사인 3x, 이것이 우변 2배 코사인 3x가 돼야 됩니다. 이 등호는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항등식이 돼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7a 마이너스 9b는 코사인 앞에 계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2가 돼야 될 것이고, 사인 앞에 계수끼리 같아야 되는데 사인이 없다는 얘기는 앞서 얘기했죠. 사인 앞에 계수가 0이었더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서 이 연립방정식을 풀려고 합니다. 이거는 문자가 두 개고 방정식 두 개니까 풀리겠네요. 자, 물론 문자의 계수하고 방정식 계수가 항상 같다고 해서 해가 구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얘는 모양을 보니까 구해지는 모양이 되네요. B는 넘기면 B는 7분의 9a로 쓸 수 있고, 얘를 여기다 다시 대입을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7a, B 대신에 이걸 대입하고 마이너스 9가 됐으니까 9, 9, 81a, 이것이 2가 돼야 돼요. 정도를 해볼까요? 그럼 이거 계산을 할 때 7 그리고 마이너스 7로 통분하죠. 그럼 여기는 7분의 7, 7, 49죠. 그러니까 49에다가 81을 더하니까는 0. 그럼 130이 되네요. 그쵸? 130. 이것이 2가 됐습니다. 그래서 A가 모순 없이 구해졌습니다. A는 마이너스 역수를 취하니까 130분의 2 곱하기 7이 됐습니다. 약분 됐죠? 자, 130을 2로 놨으니까 2, 6, 12, 15가 되는군요. 그래서 마이너스 15분의 7 이와 같이 됐습니다. 맞죠? 2는, 65군요. 잘못 계산했네. 2, 6, 잘못 봤네요. 2, 6, 12. 그래서 10이 나왔으니까 이와 65입니다. 15가 아니라 65예요. 자, 이제 이와 같이 됐습니다. 자, A가 구해졌으니까 여기다 다시 대입하면 B가 구해지겠죠. 그래서 B를 구하는 것은 이제 여기다 대입을 합니다. 마이너스 65분의 7을 대입하니까 7 약분돼서 마이너스 65분의 9가 됐어요. 그렇죠? 그대로 대입하니까 이와 같이 됐습니다. A하고 B가 아무 모순 없이 다 구해졌다는 얘기는 특수해가, 우리가 놓았던 특수해가 옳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특수해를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YP의 모양은 YP는 A 코사인 3x죠. 요거네요. 마이너스 65분의 7 그리고 코사인 3x, 코사인 3x 그리고 B가 마이너스 65분의 9 사인 3x 이와 같이 됩니다. 그리고 요 해하고 요 해를 더해서 일반을 만드는 거, 요 기호는 쓰는 걸 생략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우리가 우변 RX가 삼각함수 사인 또는 코사인이 들어있을 때 반드시 짝으로 같이 써야 된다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꼭 같이 써야 돼요.
그리고 이런 형태에서도 필요하다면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즉 제차 미방해가 허근을 가졌는데 허근에 이런 삼각함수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제차 미방해랑 똑같은 게 있으면은 x를 곱해서 다시 계산해야 된다는 거 잊지 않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뭐냐면 지수하고 코사인이 있을 때는 혼합되어 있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었죠. 이런 경우는 뭘 나타내냐면 여기 합의 규칙, 만약에 합으로 표현되면 특수해도 합으로 표현한다고 했는데 사실 책에서 저자가 합의 규칙만 얘기를 했지만 RX가 앞에서 계산했던 얘네들의 곱으로 되어 있으면 똑같이 특수해도 곱으로 놓고 계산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냥 대표적으로 합의 규칙이라만 했는데 두 개의 덧셈으로 되어 있으면 똑같이 특수해를 덧셈으로 놓고 계산하고 곱셈으로 되어 있으면 곱셈으로 놓고 계산하면 됩니다. 바로 이 모양이 그런 꼴이에요. 잘 보세요. 여기 첫 번째 지수와 여기 세 번째 경우에 삼각함수 사인과 코사인이 곱이 되어 있으면 그들을 똑같이 지수의 형태 하나하고 삼각함수 형태를 곱을 해서 표현하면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덧셈이면 덧셈으로 놓고 풀면 되고요. 자, 이제 충분히 이해됐으면은요, 우리 이제 교재 예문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해서 교재 예제 1번, 2번, 3번을 순차적으로 풀 텐데요. 저자가 교재 예제 1번은 기본 규칙만으로 적용되는 것을 설명했고요. 예제 2번은 변형 규칙을 써야 되는 문제를 설명했고, 예제 3번은 혼합되어 있는 것이니까 합의 규칙을 쓰라고 낸 문제입니다. 대신 여기 계수가 이렇게 소수점으로 되어 있어서 계산 과정이 좀 번거롭긴 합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 손쉽게 이 예제 1, 2, 3번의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한번 같이 구해보도록 할까요? 자, 예제 1번 보겠습니다. 예제 1번을 만족하는 이 초기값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해의 그림은 이거고요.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컴퓨터 그래프로 그린 거니까 직접 필사를 통해서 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변을 0이라 놓고 푼 제차 미방의 해가 필요하죠. y2 prime 플러스 y equal 0의 해를 구하려고 합니다. 특성방정식은 람다 제로 플러스 equal 0이니까 우리는 여기서 람다는 equal 플러스 마이너스 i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알파 0이고 베타 1이니까 허근을 갖는 경우에요. 그래서 제차 미방의 해는 C1 e의 알파 x승, 알파 0이죠. 2 0승 1 코사인 베타 x 코사인 베타 1이죠. 플러스 C2의 e의 알파 x승 곱하기 사인 베타 x 이와 같이 됐으니까 베타 1이니까 이렇게 제차 미방해가 이렇게 구해졌습니다. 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됐죠? 자, 이제 우리는 이렇게 구해졌을 때 우변 RX의 모양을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제 우변 RX의 모양을 보니까 X의 거듭제곱꼴로 되어 있습니다. 앞서 얘기했었죠? 내림차순으로 다 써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우변이 2차식이라 해서 2차식만 쓰면 안 돼요. 2차식, 1차식, 그리고 상수항까지도 같이 써야만 합니다. 그래서 A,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라 놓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이제 이렇게 특수해를 놓았습니다. 이때 특수해를 놓았을 때 우리가 혹시 변형을 해야 되는지 꼭 관찰을 해야 됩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얘네들하고는 독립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거 상수에서 이게 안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놓는 게 맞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는 이제 ABC를 계산을 틀리지만 않는다면 정확하게 ABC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한번 구해볼까요? YP prime을 계산합니다. YP prime은 2AX가 될 것이고 YP의 2 prime은 2A가 되는군요. 자, 이제 이와 같이 됐습니다. 2AX하고 플러스 B가 하나 더 있었네요. 플러스 B가 있고요. 그 다음에 YP의 2 prime은 이거 다시 미분하니까 2A가 됐습니다. 자, 이 세 개를 주어진 이 미방에다 모두 다 대입을 하겠습니다. YP2 prime은 2A가 되고, 그리고 Y는 이거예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와 같이 됐습니다. 이것이 우변 0.001x의 제곱과 항상 같아야 돼요. 그럼 2차식 앞에 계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A가 0.001이 돼야 되고요. B는 0이 돼야 되죠. 왜냐하면 1차식이 없으니까요. 자, 이제 상수항은 여기 상수가 없으니까 얘가 더해서 0이 나와야 돼요. 2A 더하기 2A 더하기 C가 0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C는 마이너스 2A가 되고 A가 0.001이었으니까 마이너스 0.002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ABC가 모순 없이 정확하게 구해졌다는 얘기는 우리가 가정했던 해의 모양이 옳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특수해의 모양은 YP는 이렇게 가정했었으니까 A는 0.001 그리고 X의 제곱 B는 0이었고요. C가 마이너스 0.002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따라서 일반에는 두 개를 더하면 돼요. Y는 equal YH 더하기 YP의 꼴입니다. C1 cosine x 플러스 C2 sin x 그리고 플러스 0.001x의 제곱 마이너스 0.002가 됐습니다. 자, 이제 이 문제는 초기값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초기값 조건 마저 계산합니다. X가 0일 때 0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코사인 0 1이니까 C1 사인 0는 0, 0 마이너스 0.002 이것이 0이니까 C1이 구해졌습니다. C1은 0.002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다시 뭐 대입을 할까요? 그러면 이제 y는 C1을 계산했으니까 0.002, 그 다음에 코사인 x가 됐고, 그 다음에 플러스 C2 sin x 그리고 플러스 0.001x의 제곱 마이너스 0.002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이걸 다시 미분해야 됩니다. 자, 볼까요? y prime을 계산하죠. 코사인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0.002 sin x가 됐고요. 사인 미분하면 c2 코사인 x가 되고 이거 미분하니까 플러스 2 내려왔죠? 0.002x가 됐고 상수 미분하면 제로예요. 자, 이제 y prime 여기다가 0을 대입한 값은 1.5라 얘기를 했었죠. 다시 계산해 보면 여기다 0을 대입하면 사인 제로는 제로, 코사인 제로 1, c2가 되는군요. 사인 제로는 제로, 여기도 0이네요. 코사인 제로는 여기 코사인 제로 1이거든요. 이게 1.5. 아까보단 더 수월해졌네요. 자, C2가 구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다시 대입해서 특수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특수가 아니야. 초기값 조건을 만족하는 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에다 다시 구하니까 y는 equal 이제 0.002 그리고 코사인 x 그리고 c2는 1.5. 그래서 플러스 1.5 사인 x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나머지 플러스 0.001x의 제곱 마이너스 0.002가 됐습니다. 여기까지가 됐죠.